처럼 잊어버리지 못하고 무심한 숨 험으로 바라보며.
네, 음악 감독님 잠깐 음악 좀 줄여주시고요. 즉흥적으로 대회를 하겠는데 몸 많이 푸셨어요? 우리 윤대철 레전드님과 남성록 대회장님의 두 분의 결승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봉수 파트너님 다시 한번 들어와 주시고 여러분은 계속 즐겨주시고 두 분의 대회 선물이 있어요. 선물. 심사는 제가 하겠습니다. 음악 지르박 주세요. 볼륨 좀 올려주세요.
안 괜찮은
네, 두 분의 결승전이에요. 윤대철과 남성록. 과연 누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오, 정봉수 여자 파트너 표정 좋아.
안녕이 싫어서
오, 마구 돌리는데 역시 결승전답습니다.
싫었어. 안타까운 눈빛 넘어가네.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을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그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예, 짧은 밤이 너무 야속해.
우리 사랑 위에 아름다운 이 밤을 조금 더 길 수 없을까.
네, 남성록 회장님 좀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윤대철 선생님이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 못하고 뜨거운 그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지르박 음악 여기까지 좀 줄여주시고요. 브루스까지 해서 브루스까지 기권하시려고요? 아, 할 수 있죠. 네, 브루스까지 해서 결승전 잠시 후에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주목해 주시고 여러분은 계속 즐겨주세요. 나가지 마시고. 남성록 대 윤대철, 경남의 자존심.
여기에 당신 모습이 보인다. 가슴에 기대어 수줍던
아유, 무대를 너무 넓게 쓰시는데 카메라가 잡기 힘들어요.
당신은 떠나고
자, 선수 두 분은 거기서만 주세요. 거기서만.
남겨진 마음에 눈물이 흐르는데, 아, 당신은 이 마음 몰라. 어두운 밤 지새는 이 마음.
네, 여기까지. 네. 자, 이제 등위를 발표해야 될 시간인데요. 자, 두 분 커플 이쪽으로 오세요. 예. 마지막 무대 매너까지 보고 있습니다. 심사위원이. 자, 이쪽 양쪽으로 서주시고, 옆에 파트너 소개 좀 해주세요.
저 오미선입니다. 오미선입니다.
오미선님, 윤대철 선생님의 파트너. 오늘 즉흥적인 파트너였나요? 남성록 선생님의 파트너는 원래 옛날 파트너입니까? 즉흥적인 파트너입니까?
즉흥입니다.
아, 즉흥입니까? 네, 오늘 좀 만족하셨어요?
예, 예.
네. 아쉽게도 2등을 하셨습니다. 예. 우리 남성록 대장 2등, 윤대철 선생님, 오미선 선생님이 1등입니다. 자, 선물을 드려야죠. 선물. 선물은 제주 감귤. 1등 축하드립니다. 윤대철 선생님 아시죠? 거제 레전드, 그리고 경남의 그냥 대회장님. <laughs> 예. 아, 이걸 또 나눠줍니까? 역시 챔피언이 인성까지 갖추셨어요. 아, 제너럴 타임 마지막으로 즉흥 이벤트로 우리가 사교대회를 했는데 우리 대회장님이 실력이 없어서 떨어진 게 아니라 대회장님이니까 양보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안경을댄스TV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